멀리서 이렇게 센터 오픈 축하를 위해서 왕림해 주신 저희 소중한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토탈스위스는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 그래서 제 인생의 모든 걸 걸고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고 제품력의 자신감으로 사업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센터를 오픈했어요. 많이 부족하고 미흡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착하고 선한 리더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도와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센터장님 인사 말씀 잘 들으셨죠?
네.
네. <laughs> 아름다운 미모만큼 말씀도 너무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다음으로는 저희 센터장님께서 힘들고 지치실 때 항상 도움을 주시고 그리고 토탈 스위스의 신화를 창조하시는 멋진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건환 CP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건환입니다. 마이크 놓고 할게요.
무선 마이크 어디 있어요?
아니, 여기 있는데요.
네.
우선 인천센터가 이제 처음 출발하는데 인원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작이니까. 근데 아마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바깥에 막 날씨도 너무너무 좋고. 근데 토탈스위스는 제가 재작년 10월 말경에 접해가지고 11월 말부터 일을 시작해가지고 지금 저로 인해서 전국에 엄청나게 많은 인프라들이 구축이 됐는데 시작은 하나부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염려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제품이 일으키는 효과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전국을 다녀보면은 본인의 병에 대해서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병하고는 아무 관계 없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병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요. 그 병이 오기 전에 우리 몸의 인체 구성원을 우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저희 토탈스위스의 피토솔루션이라는 제품은 원리가 이거는 곡물로 만든 밥이고요. 이거는 야채, 과일로 만든 밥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반찬의 개념을 가지고 있고요.
요거는 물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이것뿐이 없어요. 어르신분들이 자제분들을 앉혀놓고 얘야 밥이 보약이야 그런 얘기 많이 하셨을 거예요. 밥이 보약이에요. 만약에 있어서는 안 되지만 저는 저희 집에서 몇 발자국 안 가면은 이상한 말 하는 나라가 나와요. 이보라 동물에 어디서 와서 그러는 데가 나와요. 김정은이가 말하는데 거기 가깝게 살아요, 저는요. 물론 인천서도 가깝죠. 근데 이 제품은 많은 사람들이 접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무수히 많은 거한테 속아봤는데 이건 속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파주에서 이걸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저도 잘 믿지 않았어요. 근데 제품을 먹어보고 병원에 가서 의료 기록으로 검사를 하고 피를 뽑아서 그러면서 제 몸이 좋아지는 걸 보고 아, 지구상엔 진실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는구나. 그걸 이제 믿게 됐죠. 그래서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입고 있는 이 자켓은 저희 회사의 최고 직급자만 입을 수 있는 CP 자켓인데 요번 행사 때 이제 저도 회사에서 이제 박사님 통해 갖고 받았는데 저희 토탈스위스는 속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기업들은 전부 회원들을 속여갖고 부자가 되려고 합니다. 근데 토탈스위스는 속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몫은 자기한테 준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좀 전에 저희가 요 밑에서 점심을 드셨어요. 그렇죠? 뭘 드셨어요? 동태찌개. 근데 그 음식을 왜 드시냐 이거예요. 자동차로 말하면 기름을 집어넣은 거예요. 사람 몸에다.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자동차에 기름을 넣어가지고 기름이 타면서 에너지라는 힘을 발휘를 하면은 자동차가 목적지까지 달릴 수 있어요. 우리 음식이 입을 통해서 들어와가지고 몸에서 에너지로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고 일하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걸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며칠 전에 저희 사무실에 이런 분이 오셨어요. 남자분은 의사예요. 그리고 부인하고 딸하고 그리고 자기 병원에 18년 동안 한 가족 넷이서 당뇨병 때문에 진료를 받으러 다녀요. 근데 6개월 전서부터 아무도 병원을 안 가요. 근데 아들이 병원에 다니는 그 환자가 검진을 받으러 갔는데 그 의사가 40년 동안 당뇨가 근본이 완치된 걸 처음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환자였던 사람을 잡고 같이 저희 사무실에 왔어요. 그래서 딱 앉자마자 폼을 잡고 앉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편하게 앉으시라고 괜찮다고. 근데 거기에서 딸이 하는 얘기가 당뇨병은 절대 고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인간이 그렇게 말하더냐고 그랬더니 왜 그러네요. 당뇨가 현대의학은 못 고치지만 내가 먹는 음식은 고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의사분이 지금 이 환자였던 사람이 건강해진 원리를 저보고 설명을 해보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시작을 했는데 웃기는 일은 설명이 끝나기도 전에 의사분이 뭐라 그러냐면은 이건 내가 먹어야 되겠네. 그리고 보니까 그 의사도 당뇨 환자고 딸도 당뇨 환자예요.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진료를 받고 약을 약국에 가서 처방전 받아가지고 지어서 먹는데 당뇨는 생겨 낫지 않거든요. 당뇨는 병이 아닙니다. 왕 박사님이 강의하신 걸 보신 내용도 있으시겠지만 당뇨는 대사성 질환이에요. 순환기가 망가졌다는 거예요. 지금 만약에 여기 인천에 도로가 막혀가지고 자동차가 제대로 움직이지 못한다면은 정체 현상이 벌어진 거잖아요. 우리 몸 혈관 안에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정상적인 혈액이 순환이 안 된다면은 췌장뿐만이 아니라 다른 장기도 망가진다는 거예요. 그 순환이 안 되니까 당뇨증이라는 대사성 질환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금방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그 설명을 다 해드리고 나니까 그 의사분이 뭐라 그러냐면요. 너무 놀랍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올 때는 그냥 건강식품 장사꾼들이 그냥 막 팔아먹는 거 생각을 하고 왔는데 제가 의료 기록 보여주지, 원서 주기율표 보여주지, 다 보여주니까 이건 개인들이 만든 자료가 아니잖아요, 그건요. 근데 건강식품 계통을 취급하면서 그런 원서 기호를 갖고 말하는 회사는 한 곳도 없어요. 사모님은 자제분이 몇이세요?
하나요.
왜 하나밖에 안 낳았어요? 그 자제분들이 어떻게 태어났을까요?
사랑을 해서 태어났죠.
그게 사람의 시작이라는.